마트에 가면 감자 종류가 너무 많죠? 근데 감자는 그냥 감자 아닌가요? 수미감자, 대지감자, 자색감자, 노란감자. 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오늘 영상에선 감자 품종의 특징부터 요리별 최적의 감자 선택법, 그리고 보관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보고 나면 감자 볼 때 그냥 지나치기 어려워질 겁니다. 감자는 왜 품종에 따라 맛이 다를까? 감자에도 품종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쌀이나 사과처럼 감자도 종류가 다양하고 그에 따라 식감, 전분 함량, 수분량, 맛이 전혀 달라요. 그래서 어떤 감자는 쪘을 때 퍽퍽하고 어떤 감자는 삶았을 때 촉촉하고 달달하죠. 이 차이를 알면 요리 실패율이 확 줄어듭니다. 주요 품종 특징 소개. 먼저 수미감자, 가장 흔한 국산 감자입니다. 단단하고 물기가 적어서 볶음이나 찜에 좋아요. 식감이 흐트러지지 않고 형태가 잘 유지됩니다. 다음은 대지감자, 수분이 많고 부드러워요. 으깨지기 쉬워서 샐러드, 감자 수프에 잘 어울립니다. 약간 단맛이 있어서 고소한 느낌도 있죠. 그리고 자색 감자. 껍질과 속이 보랏빛이고 색이 너무 예뻐서 시각적인 요리에 좋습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까지. 찜이나 튀김용으로 추천해요. 노란 감자는 유럽계 품종으로 고소함이 강하고 당도도 높아요. 구이용 외지 감자의 최고죠. 지역 특산품으로는 인제감자, 강원도 감자 등이 있고요. 이런 감자는 품질이 균일하고 껍질이 얇아 조리하기 좋습니다. 품종별 요리 비교 실험. 실제로 세 가지 감자를 똑같은 방법으로 볶아봤습니다. 수미 감자는 형태 유지가 잘 되고 쫄깃한 식감, 대지 감자는 부드럽게 녹아내리고 자색 감자는 바삭하게 튀겨지면서 안쪽은 쫀득했어요. 같은 감자인데 맛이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구나. 직접 해보시면 감자의 세계가 달라질 겁니다. 감자 고르는 법 and 보관법. 좋은 감자를 고르는 법. 껍질이 매끈하고 단단하며 싹이 나지 않은 것이 좋아요. 감자가 물렁하거나 초록빛을 띠면 피해야 합니다. 보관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냉장고에 넣으면 전분이 당으로 바뀌면서 맛이 달아지거나 식감이 나빠질 수 있어요. 신문지에 싸서 종이 상자에 보관하면 최고입니다. 마무리. 감자 그냥 아무거나 사서 요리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그 속엔 이렇게 다양한 품종과 용도가 있었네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 다음에 감자 고르실 때 꼭 한번 생각나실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감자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볶음, 찜, 튀김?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식재료 콘텐츠도 기대해주세요.